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을 통해서 다음 주에 관심을 갖고 볼 종목들 댓글 달아주시면 그 종목의 흐름을 같이 지켜보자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은 분들 남겨주셨고요. 남겨주신 모든 분들 또 감사드린다 말씀드리겠고요. 먼저 볼 종목은 서암기계공업입니다. 저도 요 종목 말씀드린 바가 있고요. 서암기계공업인데요. 지금의 자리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장기 이평선에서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온 이후에 그 자리 지켜주면서 이제 금요일에도 급등이 살짝 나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요 라인에서 이제 한번 맥점을 잡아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서암기계공업이라고 얘기하면 이제 재건주 관련으로 최근에 이제 많이 좀 올랐던 종목들이 꽤 있죠. 대모라든가 그리고 한미 글로벌. 대모 같은 경우는 뭐 지금의 자리 높은 자리이긴 하지만 또 지켜봐도 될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한미 글로벌 그리고 도화 엔지니어링 있었고요. 해인도 있고요. 뭐 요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종목은 스페코를 말씀하셨네요. 스페코도 이제 오일선, 이십일선, 오일선 역시 지지해주는 모습이고, 오일선에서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이제 금요일에는 음봉으로 마감이 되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역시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가장 간단하게 본다면 이제 오일선, 이십일선 기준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페코 얘기하면 우리가 빅텍을 빼먹을 수가 없죠. 빅텍도 최근에 좀 올랐다가 이백사십일선 지지해주는 모습인데요. 그 라인 추세선은 죽지가 않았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NE능률입니다. NE능률은 좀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일선과 이십일선 골든크로스가 됐고 이제 정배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일선과 이십일선 그리고 이백사십일선, 사백일선 장기 이평선만 보고 있는데요. 흐름은 이런 모습인데요. 저는 교육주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되겠다. 최근에 교육부 장관이 임명이 됐죠. 임명이 됐기 때문에 분명히 제, 최근에도 계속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정책들 하나 나온다면 이제 급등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뭐 그렇다면 아이스크림 에듀도 얼마 전에 코딩 관련으로, 코딩 관련으로 뭐 최근에 계속해서 좀 급등이 나왔던 그런 종목인데요. 뭐 아이스크림 에듀, 로보로보 요런 종목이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NE능률이라든가 비상교육이라든가 기타 등등 그런 종목들 이제 한번 다시 한번 움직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저는 교육주 한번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 이유는 바로 다음 주에 수능이 끝나고 수능이 끝난 이후에 이제 내년 이제 앞으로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십이월, 일월, 이월 앞으로 뭐 수능이 바뀔 거다 뭐 그런 얘기도 있겠지만 당분간은 바뀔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도 제가 지금 아르바이트로 어, 일선 경기도 교육청 관련된 고등학교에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좀 하고 있는데요. 뭐 그래서 이제 교육주를 관심을 갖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관점, 교육부 장관이 이제 새로 임명이 됐기 때문에 그런 관련 수능이 끝난 이후에 그런 정책들이 좀 많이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 그런 관점으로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지 이노텍, 엘지 이노텍, 아, 한자, 아, 한글, 영어로 해야 되는데요. 네, LG이노텍. LG이노텍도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사백일선에서 급, 갭상승한 모습인데요. 요 종목은 뭐 요런 관점에서 요 라인 삼십만 원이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도 말씀해 주셨고요. 에코프로도 이제 이백사십일 선 돌파한 이후에 다시 요 자리, 요 자리를 좀 깼죠. 깼다가 올라왔고 요 자리도 올라갔다가 이제 살짝 깨지는 모습이고요. 요 자리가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십삼만 원 요 라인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저라면 만약에 요 종목은 요 라인 백이십이만 원까지 한번 보고 아니다 싶으면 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뭐 각자의 투자 성향, 뭐 장투를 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뭐 알아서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현대무벡스 말씀해 주셨는데요. 좋죠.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금요일에도 이제 거래량 늘리면서 급등을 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 종목 보면 앞에서 이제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과 약간 좀 비슷한 모습 보여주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대무벡스도 당연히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저스템, 저도 좀 계속해서 좀 봤던 종목이고 지금의 자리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되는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한번 실적 한번 볼까요? 실적을 본다면 이제 칠백십이억이고요.
실적, 유보율, 부채 비율, 당기 순이익 뭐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좋습니다. 그리고 네, 요런 수급의 모습이고요. 지금의 자리는 거의 바닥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오히려 요런 종목들은 바닥을 잡고 손절하기는 더 좋겠죠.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추세가 어떻게 됐나? 추세는 좀 꺾였습니다. 그래서 육십 분봉에서 본다면 저는 요 자리, 요 자리를 돌파할 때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요 자리 한 만 오백 원, 만 칠백 원 정도를 돌파한다면 그 자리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나쁘지 않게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대성 화인텍? 네, 대성 파인텍을 잘못 쓰신 것 같아요. 대성 하이텍인가요? 대성, 네, 화이, 하이텍. 어, 두 개가 있네요. 어, 근데 대성 파인텍과 대성 하이텍이 있는데 오타가 대성 화인텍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의도가 대성 파인텍이 될 가능성이 크죠. 일단 두 개 다 볼게요. 대성 파인텍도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현대무벡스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본 김에 어떨지 모르니까 대성 하이텍도 본다면 이제 또 관심을 갖고 좀 볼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신도기연, 신도들이 좀 사야 된다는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요 종목도 뭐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뭐 결과론이긴 하죠. 그렇지만 그 전에 이 종목은 좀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고, 이게 어부바 패턴이 됐죠. 거래를 확 줄이는 모습이었죠. 이런 애들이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거래량이 십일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보통 좀 헷갈리게 하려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나오는데 십일 퍼센트 나왔다. 그리고 갭하락이 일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종가는 칠 퍼센트로 마감이 됐는데요. 오히려 앞전에 그 박스권을 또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충분히 요 종목은 종가 베팅을 해봐도 될 종목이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데요. 분봉에 이제 육십 분봉으로 본다면 그렇죠. 요런 자리들이었습니다. 결국은 요런 자리들. 네, 이렇게 신도기연은 이제 월요일에 뭐 바로 갈 수도 있겠지만 눌림을 한번 기다리시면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신도기연은 한 두 번의 기회가 있었겠죠. 매매할 수 있는. 그리고 모다이노칩.
모다이노칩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추세가 깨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이제 기준을 오일선 중심으로 좀 많이 보는데요. 물론 이제 이동평균선 그렇게 신뢰는 하지는 않지만 기준을 잡을 때는 보는데요. 제가 왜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좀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종목보다는 추세가 깨지지 않은 오일선을 지켜주는 그런 종목 한번 분봉을 통해서 볼게요. 분봉을 통해서 보면 삼십 분봉 뭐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게, 그렇지만 추세는 좀 밑으로 빠지는 모습이고요. 오히려 이런 종목들은 이제 뭐 요런 자리들 올라온다면 삼천오백칠십 원이라든가 한 삼천육백 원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육십 분봉으로 보더라도 그나마 이렇게 턴이 좀 됐습니다. 나쁘지는 않지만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는 좀 꺾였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또 이제 금요일에 상승이 좀 나와줬죠. 그래서 제가 저는 이 종목보다는 오히려 요런 패턴, 대성 파인텍처럼 뭐 요런, 물론 이제 꺾이긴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거래 대금이 계속해서 들어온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모다이노칩은 그에 반해서 거래량, 거래 대금이 들어온 모습은 볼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지금의 뭐 모습은 그렇다고 나쁘지, 나쁘다라고 말할 수는 없고요. 그런 관점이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윌비스, 아, 윌비스 쓰시면서 울고 계세요. 아마 물리신 것 같은데, 윌비스 하면 이제 일자리 관련으로 많이 급등이 좀 나왔던 종목이죠. 추세는 완전 깨졌죠. 아마도 어, 윌비스 적어 주신 분은 이 종목을 관심으로 갖기보다는 내가 물려있다라고, 아, 이 종목 가능성이 있을까요? 라는 관점으로 말씀 적어 주신 것 같은데요. 지금의 자리는 딱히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나마 이제 시장이 오르면서 상승이 나왔지만 미미했죠. 그렇, 좀 더 봐야 될 것 같다. 만약에 물려있다면 어디에서 물 타라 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거래량이 나오는, 크게 나오는 그 시점까지는 기다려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이후에 물을 타던 손절을 하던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엔비티, 최근에 상한가가 나왔던 종목이었죠. 상한가가 나오고 이제 거래량이 없다가 이제 나타나고 있었는데요. 이제 오일선 여전히 지지해주는 모습이고요. 삼은봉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엔비티도 여전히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삼영에스엔씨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그리고 아마 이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쭉 빠졌습니다. 빠지고 다시 상한가를 갔는데 지금 하락을 멈추고 이제 이십일선 지지하는지 오일선 지지하는지 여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요 라인, 딱 요 라인 체크하시면서 분봉 같이 보시면서 타점 잡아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렇지만 다만 이제 추세가 좀 꺾인 그런 부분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볼 종목은 화일, 화일약품입니다. 화일약품도 이제 이십일선, 오일선 보신다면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나쁘지 않다. 좋죠. 거래량 쭉쭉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분봉으로 본다 하더라도 네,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십 분봉 그리고 육십 분봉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일봉에서도 계속해서 들어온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기준 잡은다면, 잡는다면 저는 요 라인까지 요렇게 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이천이백 원, 지금 이천삼백십 원인데요. 충분히 한번 도전을 해봐도 되는 그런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볼 종목이 에코플라스틱입니다. 에코플라스틱도 이제 요 자리가 어떻게 보면 이제 지나고 보니 요 자리가 이제 맥점이 된 거죠. 골든크로스가 되는 부분이었죠. 오일선과 이십일선 그러면서 이제 급등이 나와준 모습이고, 지금의 자리 충분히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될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요 자리가 되겠죠. 요 자리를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코오롱플라스틱도 같이 보는 거죠. 플라스틱이니까 이제 뭐 요런 모습이네요. 역시 오일선 지지해주는 모습이고, 저는 한 종목 케이지, 아 이게 아니라 케이비지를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케이비지가 이 차 전지고요. 상한가 간 이후에 좀 많이 깨졌죠. 깨진 고 이제 봉을 보면 이제 상한가 캔들의 오십 퍼센트를 지지해주는 모습이었고요. 요 자리가 이제 바닥이 됐고, 최근에 오일선, 이십일선 골든 크로스 되면서 이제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이고요. 삼 일 연속 그 자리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요 자리 볼 것 같아요. 요 자리. 요 자리는 지지해준다면, 요 자리가 결국은 상한가 나왔던 육천백육십 원인데요. 요 자리 지지 여부 보시면서 요 종목은 충분히 한번 공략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좀 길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오늘 소개시켜드린 텔레그램에서 우리 가족분들이 이제 적어주셔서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봤는데요. 몇 종목이냐면 서암기계공업, 스페코, NE능률, LG이노텍, 에코프로 다섯 종목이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종목이 됐습니다. 한 종목당 일 분 정도 얘기한 것 같네요. 네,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